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항상 경국이 집에서 영상을 찍는데 경국 집이 항상 더럽거든요. 옷이 너저분하게 널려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거를 한번 청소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한데?
손흥민 골 넣은 거.
어?
손흥민 골 넣은 거.
뭐한데? 아 근데 집이 진짜 이게 뭔데?
뭔데 또?
아니, 뭐, 아니 이게 집이 너무 더러운 거 아니야 솔직히 인간적으로.
다음에 찍어 다음에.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30초 안에 이 옷들을 다 정리할 수 있는지 없는지. 네, 다음은 없어요. 지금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씨.
뭐한데? 아니 경국이 뭐한데? 아니 거기 보이면 다 보이잖아. 거기 하면 다 보이잖아. 안 다 보이는데? 다 보이는, 너무 잘 보이는데? 내 눈앞에서 없어지게 해줘야 되는데.
아 가만히 있어 봐봐.
아, 알았어. 아니 뭐 어디 간대? 어디 간대? 이게 어디 간대? 어디 간대? 아니 뭐 한 건데?
아 원래 입지 않는 옷이기 때문에 아 주우러 가자. 됐다 빨리 빨리 빨리.
맛있는 메추리알.
박준재 씨.
예?
아 그때 윽박님. <laughs> 아씨.
첫 끼인데.
아 그때 <laughs> 윽박님 영상 보고 네.
네.
2분 안에 짜장면 4그릇 먹는 거 있잖아요.
네.
보고 본인도 저걸 못하냐면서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렇죠?
아니 뭐 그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것 같던데.
그럼 30초에 한 그릇이란 말이거든요.
네네.
어떻게 30초 안에 짜장면 한 그릇 먹을 수 있는지 지금 <laughs> 바로 30초 시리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준비해 주시고요. 자, 맛있는 첫 끼 준비 시작!
첫 끼.
좋아요 좋아요. 아 느리다 느리다. 지금 와 그거까지 먹는다고? 이주장에 10초 경과.
야 이거.
<laughs> 미친 새끼 20초 경과. 30초. <laughs> 자 다시 안 깜찍했다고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수고하셨어요.
사실 안 그러겠습니다.
어.
근데 나름 <clears throat> 생각보다 과일들은 일단 다 괜찮았어.
경국이.
어?
너 사람 잘 웃기나?
일상이라 일상.
일상이라고?
응. 그냥 개그맨 이상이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지금 30초 만에 옆에 있는 이 광훈 씨를 웃길 수 있는지 없는지 지금 바로 시작해
네?
말려봐.
보도록 할게요.
말려봐.
뭐? 어?
아 오바라.
광훈 씨는 절대 안 웃으시면 됩니다.
뭐야?
그냥.
갑자기?
예.
자, 경국씨 시작할게요. 준비해 주시고. 자, 시작.
아, 덥다. 아, 덥다. 아, 참. 아, 학교 가야 되는구나. 학교 가기 전에 뭘 해야 되지? 학교 가기 전에 씻어야겠지? 자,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일로, 야, 국일로. 일로, 일로, 나와, 나와, 나와. 빨리 나와, 아니, 나와. 야, 나 등교하고 올게. 아, 가방이 없구나, 가방에. 갔다 올게요. 네.